진행하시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 노무현입니다. 참 오랜만에 뵙지요. 코로나 때문에 안부를 묻고 인사하는 것도 참 힘이 드네요. 특히 자영업과 소상공인, 젊은 청년분들 많이 힘드시지요. 저도 많이 안타깝고 마음이 참 아픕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은 어려움 속에서도 더 강한 국민 아니겠습니까? 코로나와의 싸움에서도 반드시 승리하리라 믿습니다. 믿고요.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은 자랑스러운 국보 아니겠습니까? 저 노무현의 영웅이기도 하지요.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 노무현은 사람 사는 세상을 꿈꾸며 가난과 역경을 딛고 일어나 오직 국민만을 생각하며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기득권과 싸워 이겨내는 정의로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합니다. 제 아내 권양숙 여사님도 저와 닮은 이재명 후보를 지지했다고 하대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 여러분, 이낙연 후보 지지자 여러분, 우리 민족의 후예 이재명 동지와 함께 서로 화합하고 협력해서 이 땅의 민주주의를 지켜주시고 노무현이 꿈꾸는 사람 사는 세상, 가장 살기 좋은 나라 만들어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믿습니다. 믿고요. 두 번 생각해도 이재명이고요. 대한민국 대통령은 이재명입니다. 감사합니다.